세계 최고의 상상을 찍는 작가 에릭 요한슨의 작품이 현대예술관에 도착했습니다. 지난 전시에 무려 십삼만 명을 돌파한 인기 절정의 작품들이 펼쳐집니다. 보도에 서현옥 기자입니다.
어린 시절 누구나 꿈꿨을 법한 하늘에 달을 따는 상상이 사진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풍선을 타고 하늘을 날아가는 상상도 그대로 담았습니다. 현실에서 불가능한 동화 속 세계를 담은 사진들. 에릭 요한슨의 작품입니다. 스웨덴 출신의 초현실주의 작가 에릭 요한슨은 세계 정상급 사진작가이면서 리터칭 전문가입니다. 단순히 디지털 기반의 합성 사진을 만드는 다른 초현실주의 작가들과는 달리 에릭 요한슨은 정교한 기획하에 작품의 모든 요소들을 직접 촬영해 새로운 작품을 창조합니다.
평범한 사진 전과는 좀 다를 겁니다. 작품을 마주한 순간부터 아, 이건 내가 어렸을 적에 한 번쯤은 상상해 봤을 법한 그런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동심을 작품 속에 담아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과 스웨덴의 수교 육십 주년을 기념해 열린 이번 전시는 지난 유월 서울 예술의 전당, 아시아 최초로 열린 전시에서 대기시간 세 시간을 넘기고 관람객 십삼만 명을 동원하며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현대예술관에서 진행되는 이번 전시회는 서울에서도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작품을 포함해 대형 작품 오십여 점이 전시됩니다. 이와 함께 전시관을 네 개의 섹션으로 나눠 스케치, 미디어, 메이킹 필름, 소품 등이 함께 꾸며집니다. 작품 속 세상을 재현한 설치 작품들과 트릭 포토존까지 만나볼 수 있어 사진 관람을 넘어 환상적인 체험을 할 수 있는 장소로 탈바꿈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현대예술관 미술관에서 진행됩니다. 평일 오후 두 시부터 주말에는 오전 열한 시부터 두 시간 간격으로 전문 해설사의 전시 해설이 진행돼 더욱 깊이 있는 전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사진의 틀을 뛰어넘는 환상적인 에릭 요한슨의 작품들. 일상에 갇힌 상상력을 넓혀주는 작품 속으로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 HHBS 서현욱입니다.